안녕하세요. 인싸하프로티비 하프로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타일을 붙였으면 뭘 해야 될까요? 저희는 이제 위생도기 세팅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양변기나 세면기나 휴지걸이나 이런 걸 설치해야 되겠죠. 그럼 위생도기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위생도기 세팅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도 고객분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. 이런 부분. 이제 처음에 인테리어 할 때는 대부분 이제 세팅 기사들 같은 경우 머릿속에 어느 정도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수건걸이는 한 가슴 높이 정도, 한 천사백 정도 되겠죠, 바닥에서. 뭐 휴지걸이는 뭐 앉았을 때 적당한 위치, 한 일 미터 정도나 그런 부분들이 다 있어요. 다 있지만 이제 인테리어 사장이 돼서는 체크할 부분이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화장실 같은 경우 실제 아파트 화장실은 요게 양변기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겠죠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세면대가 이렇게 있겠죠. 그리고 뭐 이쪽에 다시 그리면 욕조가 있겠죠. 여기 길이가 얼마 되지 않아요. 얼마. 그래서 간혹 하프로도 이런 거 실수할 때가 있어요. 양변기가 이제 크기에 따라 틀리지만 통상 여기서 여기까지 한 보통 한 칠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근데 이제 하프로도 가 요즘 뭐 문을 크게 만들고 하다 보면 이제 양변기에 문이 이렇게 대일 때가 있습니다. 이게 좁은 화장실 같은 경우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체크하셔야 되고요. 문이 열렸을 때 양변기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. 그 문을 기존 문처럼 좀 작게 만들면 안 걸려요. 하지만 저처럼 이제 좀 크게 만들려고 욕심을 내다 보면 이게 조금 걸릴 수 있어요. 그런 부분 체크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우리가 화장실 변기 부분 있죠. 변기에 이렇게 한마디로 바닥이 있으면 이렇게 양변기에 양변기를 이렇게 꽂을 수 있는 배관이 우리가 흔히 백파이 배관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배관 위치는 통상 이제 벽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 센티미터예요. 삼백, 뭐 삼백오, 삼백 이렇게 되는데 이런 부분도 위치가 맞는지도 좀 체크해 봐야 돼요. 맞는지도 체크해 봐야 되고, 그리고 세면대 같은 경우, 요 세면대도 중요한데 세면대 같은 경우 우리가 대림바스나 이런 데 가면 다 이거 설치 규격, 높이, 위치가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약간 이건 어폐가 있더라고요. 하프로가 봤을 때 세면대 같은 경우 대림바스에서 설치하라는 게 이 높이가 바닥에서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칠십육 센티미터. 근데 실제 칠십육 센티미터면 굉장히 낮아요. 굉장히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팔십사 센티미터를 좀 많이 합니다. 물론 고객분한테 물어보죠. 어린아이가 있으면 조금 낮게 하고, 뭐 그런 어린아이가 없이 애들이 그래도 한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이상 정도 된다 하면 약간 높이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쓰기에. 이 젠다의 높이 위치 고려해서 해야 되겠죠. 하여튼 이런 부분이 위생도기 세팅인데, 이거 말고도 코너에 코너 선반도 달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수건걸이도 달아, 달아야 되고, 휴지걸이도 달아야 되고, 이런 부분을 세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수건걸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 개만 다는 게 아니라 요즘은 이렇게 한 개를 더 다는 경우도 많아요. 저희도. 그럼 요 높이는 수건을 접었을 때 높이를 고려해서 여기를 예를 들어서 천사백에서 천오백으로 잡았으면 요 밑단은 하프로 기준에서 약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, 사백오십 정도 빼서 달아주면 거의 적당하더라고요. 하여튼 이런 부분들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 위생도기 세팅 고객분들하고 잘 소통해서 정확한 위치, 한번 뚫으면 요즘 또 육백각 타일을 많이 하니까 한번 뚫으면 이게 돌이킬 수 없습니다. 하여튼 처음부터 할 때 확실히 잘 할 수 있도록 하여튼 하프로가 조금 이렇게 팁들을 오늘 좀 드렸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이상입니다.